최근 윤석열에게 전자발찌를 채운 소식이 전해졌다. 이로 인해 윤석열과 국힘의 일부 의원은 반발을 하고 나섰는데 법무부가 그 이유를 설명했다. 법무부는 윤석열이 지난 13일과 14일 수갑과 전자발찌를 착용하고 안과 진료를 받은 것과 관련해 외부 진료를 위해 수용자가 출정할 때 수갑 등 조처하는 것은 관계 법령 등에 규정된 통상적 조치라고 설명했다. 또한 윤석열 측은 안과 질환으로 실명 위기에 처했다는 주장을 펼친 것에 대해 법무부는 언론 공지를 통해 안과 질환과 관련해 한림대성심병원에서 2차례 외부 진료를 허용하는 등 수용자에게 허용되는 범위에서 필요한 의료 처우를 모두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다. 현재 내로남불이 아닐 수가 없는데 이전 정경심 교수 수감 시절 허리디스크 파열로 인해 거의 하지마비 수준으로 심각하다라며 형 집행정지를 서영교 의원 또한 호소한 바 있으나 해주지 않다가 오랜 호소 끝에 겨우 한 개월을 받아냈었다. 그런데 윤석열은 현재 수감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벌써부터 실명위기라는 등의 언론 플레이를 펼치며 병원 치료를 받고 있다. 그동안 윤석열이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했는지 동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과의 이제 최종적인 어떤 인터뷰, 이거는 당시에 그 시대적인 과제를 적폐청산과 검찰개혁이 두 가지, 어찌 보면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국 민정수석이 이제 직접 인터뷰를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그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또 지금 민정수석이 된 봉욱 수석도 있고 그런데 다들 이제 검찰개혁에 제가 검사 출신으로서 검찰개혁에 적극 찬성할 수는 없다.
음.
그리고 거기서 생기는 문제점에 대해서 나는 얘기할 수밖에 없다. 이런 입장이었어요.
아.
예, 전부 다.
음.
근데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질문하는 사람보다 더 오버해서 답을 하는, 공수처는 지금보다 훨씬 더 인력을 늘리고 강화해야 합니다. 그다음에 검사를 하더라도 앞으로 변호사를 못하는 사람이 생기게 해야 된다. 검찰개혁은 반드시 해야 되고 수사기소는 무조건 분리해야 된다.
<laughs> 예.
자기가 해보니까 정말 그 폐해를 절감했고 중간에 이 사람이 잠깐 나가서 법무법인 태평양의 변호사로 있다가 태평양에 나가 있던 이명재 변호사가 총장으로 복귀할 때 함께 또 들어왔거든요.
음.
그래서 신체 검사를 두 번 받아가지고 뭐 부동시가 맞냐 다르냐 뭐 이런 얘기도 나중에 되고 그러는데 여하튼 그런 식의 지금 생각하면 정말 새빨간 거짓말을 했죠.
우리가 현재 바라는 것은 가혹한 불이익 같은 것이 아니라 죄 지은 만큼 남들과 똑같이 벌을 받고 처우도 똑같이 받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법무부는 알아야 할 것이다.